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독생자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께서 인간의 모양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인류의 대속을 이루실 자가 되시기 때문에 예수께서는 부득불 인간의 모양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인류의 생사가 결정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믿는 자는 영원한 생명을 얻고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자는 영원한 영벌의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성령이 그리스도의 공생애에 앞서 예수 그리스도를 광야로 인도하셨습니다. 인류의 구원, 즉 인류에 대한 영원한 생명의 시대를 도래하게 할 자로 그 인격을 단련하기 위해 성령께서 그리스도를 광야로 인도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본문 일 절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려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사. 아멘.
아멘.
여러분, 본문 일 절에는 성령과 마귀가 대립하여 나타나 있습니다. 예수께서 성령에게 이끌리셨음에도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러 광야로 가셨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유혹자란 뜻의 마귀는 성경 역사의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인류의 파멸자요 하나님의 대적자로 묘사되어졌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마귀가 최초의 인류 아담과 하와를 유혹하여 파멸에 이르게 하였듯이 예수 그리스도를 유혹하여 주 예수를 시험하기 위해 금식하시며 공생애를 준비하신 그리스도에게 밀착된 것입니다. 그런데 지난 주의 날에 우리는 금식 후 주리신 예수께 나와 시험하는 마귀의 궤계를 알아보았습니다.
특히 음식으로 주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하는 마귀의 궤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그런데 마귀는 다각적으로 인류를 시험합니다. 이 때문에 지난주의 날에 음식으로 예수를 시험하다가 실패한 마귀가 본문에서 다시 예수를 시험했습니다. 본문 오 절에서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시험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마귀의 궤계란 제목으로 본문에서 마귀가 어떻게 예수를 또 다른 측면에서 시험했는지 마귀의 궤계에 대해서 알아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첫째로, 마귀는 높은 곳에서 시험한다.
첫째로 마귀는 높은 곳에서 시험한다.
여러분, 인간은 누구나 목표를 향해 비상하고자 합니다. 목표를 이루기까지 높이 날아오르고자 하는 것입니다. 정계에서, 학계에서, 재계에서, 그 외에 여러 분야, 여러 곳에서 높이 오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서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가장 높은 성전 꼭대기에 세웠습니다. 본문 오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마귀가 예수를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아멘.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거룩한 성, 이 거룩한 성이란 당시 성민의 도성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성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마귀가 예수님을 거룩한 성으로 데려다가 하나님과 성도의 만남이 이루어지고 있는 성전 꼭대기에 세웠습니다. 여러분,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영역은 세속적인 영역입니다. 하지만 종교의 영역은 영적인 영역입니다. 그런데 원수마귀가 예수님을 성전 꼭대기에 세웠습니다. 이는 마귀가 예수를 땅의 일, 즉 세상의 범주를 초월한 영적인 것과 관련한 것들에 대해 시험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예수께서 사십 일이나 잡수시지 아니한 상태에서 이성적인 판단이 흐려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귀가 예수를 시험했습니다.
예수께서 금식의 목적을 도외시할 수 있도록 시험했습니다. 이를테면 예수께서는 당신이 높아지기 위해서 금식하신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께서는 당신이 낮아지기 위해서 금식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인류의 대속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기까지 낮아지기 위해서, 헌신하기 위해서 금식하셨습니다. 하지만 원수마귀는 주께서 금식하신 연유와 상관없는 속된 것에 높은 정상을 바라보도록 시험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높아졌을 때 시험하는 마귀를 대적할 수가 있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말씀에 합당한 삶을 통해서 우리를 시험하는 마귀를 대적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자신을 낮추어 가까이에 있는 자, 이웃을 섬기고자 해야 합니다. 희생하여 섬기고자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십이 절 말씀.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높아지리라.
여러분, 이와 같이 복음은 역설적이에요. 여기서, 특히 여기서 큰 자란 어디에서든지 의무와 함께 큰 힘을 가지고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자를 가리킵니다. 교회에서는 담임, 담임 교역자를 가리킵니다. 나라에서는 대통령을 가리킵니다. 회사에서는 경영진의 우두머리 오너를 가리킵니다. 사회 각층에서 행세하는 기득권자를 가리킵니다. 그런데 큰 자는 시험을 받습니다. 본문에서 마귀가 큰 자의 상징인 높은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시험했듯이 큰 자는, 정상에 오르는 자는 여러분 시험을 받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큰 자가 된 자들은 영역이든 권력이든 재력이든 지력이든 가진 것들을 가지고 이웃을 섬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지만 큰 자들이 섬기지 아니하고 교만한 나머지 자기를 위한 더 큰 것들을 추구하다가 넘어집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높은 곳에서 또 큰 자가 되었을 때 그것들이 시험이 되지 않고 섬김의 기회가 되도록 섬김의 정신으로 무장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둘째로, 마귀는 하나님의 뜻과 배치되는 방향을 쫓게 한다.
둘째로, 마귀는 하나님의 뜻과 배치되는 방향을 쫓게 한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인류에게 바람직한 삶의 방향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삶의 방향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의 모든 것을 다 가졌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미워한다면 우리의 그 삶이 아무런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삶의 방향을 제시해 주실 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의 방향을 제시해 주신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말씀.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여러분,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바람직한 삶의 방향입니다. 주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 주께서 사랑해 주시는 삶의 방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말만이 아닌 실천을 통해서 신앙을 입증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원수마귀는 끊임없이 하나님의 뜻과 상관없는 말들을 만들어냅니다. 허망한 말들을 만들어냅니다. 이 때문에 그리스도를 유혹하는 마귀가 예수 그리스도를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허영심과 영웅심을 조장했습니다. 본문 육 절 말씀을 우리가 합독하시겠습니다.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사자들을 명하시리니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발이 돌이 부딪히지 않게 하리로다 하였느니라. 아멘. 여러분, 원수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너무나 잘 압니다. 원수마귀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독생자가 된다는 사실을 너무나 잘 압니다. 그런데도 원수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끊임없이 왜곡하고 성도들을 혼란에 빠지게 합니다.
혼란하게 하여 하나님의 의도를 좇을 수 없게 하고 오히려 하나님의 의도를 배반하도록 충동질합니다. 그래서 마귀가 본문 육 절에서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에서 십이 절의 말씀을 인용하여 엉뚱한 말을 하여서 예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반하도록 충동질한 것입니다. 본문 육 절에서 시편 구십일 편 십일 절 십이 절 말씀을 변질시키고 영웅시대를 조장하여서 예수께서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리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영웅이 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시지 아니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주의 대속을 믿는 자들을 의롭다고 하시기 위해서 오히려 의로우신 예수께서 인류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죄인 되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아멘.
인류에게 생명을 주시고 영원한 생명의 시대를 열어주시기 위해서 오히려 당신께서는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그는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 십자가 형벌은 가장 혹독한 형벌입니다. 십자가 형벌은 중죄인에게 내려지는 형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께서 짊어지신 십자가는 당신이 중죄인이기 때문이 아니라 중죄인인 인류의 구원을 위한 형벌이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자신의 죄에 대한 형벌이 아니라 인류의 죄에 대한 형벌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주의 말씀같이 자기 십자가를 지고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러분, 십자가는 고통의 상징입니다. 십자가는 부끄러움의 상징입니다. 십자가는 저주의 상징입니다. 그런데도 주께서는 주를 좇고자 하는 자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이 어려운 상황에서도 신앙을 지키라는 뜻입니다. 우리들이 고통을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고 저주받는 삶처럼 핍박을 받아도 말씀에 순종하여 신앙을 지키라는 뜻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십자가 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말씀의 순종이 우리를 어렵게 하고 고통스럽게 하고 때로는 믿지 아니하는 가족과 이웃과 동료들에게 미움을 받을 만한 십자가가 요청이 된다고 해도 우리는 성령의 능력에 의지하여 자신에게 요청되는 십자가를 지고 신앙을 성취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따라하시겠습니다. 셋째로, 마귀는 인간의 유익을 추구하게 한다.
셋째로, 마귀는 인간의 유익을 추구하게 한다.
정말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인간의 유익, 나의 유익을 먼저 돌아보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유익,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돌아봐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 만물의 역사를 시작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태초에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줄 믿습니다.
아멘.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기 전에 이 세상은 황폐하고 생물이 살만한 조건이 되지 않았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
창세기 일 장 이 절 말씀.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여러분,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는 땅이 황폐하고 생물이 살만한 조건이 전혀 갖추어지지 아니한 무질서한 상태란 뜻입니다. 그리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라고 말씀했습니다. 이는 고정되고 완벽한 형태의 물체라고는 아무것도 존재하지 아니했다는 말씀입니다.
이 때문에 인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서 만물을 창조하시고 무질서 속에서 질서를 확립하셨습니다. 인류가 아름답고 풍성한 터전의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낮과 밤을 구별해 주시고 모든 에너지를 창조해 주셨습니다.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습니다. 땅과 식물과 육지와 바다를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물속의 생물과 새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땅 위의 모든 짐승들을 창조하셨습니다.
아멘.
이같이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풍성한 터전을 준비해 주시고 창조 마지막 여섯째 날에 인간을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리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세상의 모든 것을 누리게 하시려고 인간을 가장 마지막에 창조하셨어요. 이 때문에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명령한 말씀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요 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렇게 철저하게 인류를 위해서 배려하신 하나님의 기사를 우리가 읽고도 그것을 믿지 못한다면, 그 기사를 읽고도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못한다면 어찌 우리가 신앙이 있는 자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못할 때 불신앙이, 불순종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선한 일을 믿으면 지금 내가 철저하게 억울한 일을 당해도 그것은 우리의 슬픔이 아닌 거예요. 그것은 하나님의 슬픔이요, 하나님이 주 안에서 우리에게 보상하시는 것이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최초의 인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불신앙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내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음에도 그 말씀을 믿지 아니하고 저버렸습니다. 인류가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자 원수마귀가 창세기 삼 장 이 절 후반절에서 거짓말을 했습니다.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고 그 실과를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된다고 미혹했습니다. 여러분, 마귀는요 안 보이지만은 우리의 마음을 너무 잘 알아요. 우리의 생각을 너무나 잘 알아요. 잘 알아요. 우리가 믿음이 흔들릴 때, 우리가 신앙이 취약할 때 이렇게 엉뚱한 말을 하고 우리의 마음을 충동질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사람이 하나님같이 될 수가 있겠습니까? 피조물은 피조물일 수밖에 없는 것이에요. 그런데도 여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저버리자 죽음에 이르는 선악과가 먹음직하고 보암직하고 그녀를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최초의 인류가 아담과 하와가 금단의 열매를 먹고 말았습니다. 그 일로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거룩한 종들이 마귀의 노예가 되고 말았습니다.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시험하다가 마귀의 종이 되고 시한부적인 운명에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성전에서 뛰어내리라고 유혹하는 마귀를 대적했습니다. 신명기 육 장 십육 절 말씀을 인용하여 마귀를 담대하게 대적한 줄 믿습니다.
아멘.
본문 칠 절 말씀을 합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아멘.
여러분, 예수께서 생명의 부활을 해야 주께 나오는 자마다, 주를 믿는 자마다 생명의 부활에 참여할 수가 있습니다.
아멘.
예수님과 우리가 맞물려 있어요. 그런데 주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만 부활할 수가 있습니다. 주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셔야만 주를 믿는 자들에게 인류의 대속을 위한 속죄가 이루어지고 주의 재림과 함께 성도들이 생명의 부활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우리는 마귀의 유혹을 대적해야 됩니다. 마귀의 거짓말을 대적해야 됩니다. 죄사함의 은혜를 받고 생명의 부활의 영광을 약속받은 저와 여러분이 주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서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되는 진리를 수용해야 하는 줄 믿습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
로마서 팔 장 십칠 절 말씀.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주와 함께 받는 가장 큰 영광이 뭐겠어요?
주와 함께 받는 가장 큰 영광은 이 땅에서 돈 많이 버는 게 아니에요. 공부 잘하는 게 아니에요. 좋은 대학교 가는 게 아니에요. 주와 함께 영광을 받는 가장 여러분 큰 여러분 영광은 주께서 재림하실 그때에 생명의 부활에 참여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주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라고 말씀했는데 여기서 고난은 복음을 위해서, 믿음을 위해서 수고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고난은 신앙을 지키, 지키고 맡은 바 사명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우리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과 맡기신 바 사명의 선하심을 믿고 무엇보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신앙의 용기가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